진혼무, 곽도경. 저 자식 입에 들어갈 간절한 밥 한 술. 바라는 건 오직 그것 하나뿐이었는데 해방의 기쁨 맛보기도 전에 이유도 없이 무참히 사살된 억울한 넋들. 칠십 년 세월 걸어와 핏빛 강물보다 더 짙은 노을 앞에 섰다. 소복 입은 여인 섬섬 옥수 위에 살포시 걸친 긴 수건, 구천을 떠돌던 원통한 넋 쓰다듬어 위로하고 다시 돌아온 시월에 눈시울 붓다.